오늘 해볼 게임은 아버지, 그 진실. 주인공은 어둡고 비오는 어느 날 저녁에 깨어났습니다. 현재 부모님은 저녁 식사를 하러 나가셔서 주인공은 집에 혼자 있는 상태입니다. 방문을 열고 나오니 수많은 손자국들이 맞이합니다. 부모님은 계시지 않기에 굳이 부모님 방엔 들어가지 않았고 창고에는 들어가 보았지만 별건 없었습니다. 일단은 거실에 가보기로 합니다. 식탁에 있는 한 의자 위에는 신문이 놓여 있습니다.
속보. 오늘 두 명의 남성이 실종 신고되었으며 두 사람 모두가 최근 한 연쇄살인 사건을 수사하던 현직 경찰관들로 밝혀졌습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피투성이가 된 정장을 입은 삼십 대 남성이 시체 가방처럼 보이는 물건을 차 트렁크에 실어 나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집에 있는 손자국, 이상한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주인공의 마을. 신문을 보고 괜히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주인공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장 집을 나갈 수는 없는 노릇. 이어서 집을 돌아다니던 그때 욕실 앞 세탁방에도 수상한 손자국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혹시 몰라 캐비닛을 열어보지만 별건 없었고 결국 욕실 문을 열어보는데 욕실에는 썩은 냄새가 진동하는 붉은 살덩어리들이 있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주변을 둘러보던 주인공. 거울 뒤편에 있는 공간을 발견하고 그 안에서 열쇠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욕실에 나가려던 그때 한 여성의 비명소리가 들렸고 이 소리는 차고에서 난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차고로 갈 수 있는 길은 보이지 않았고 주인공은 집안을 더욱 세세하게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한 세탁기 뒤에 숨겨진 공간을 찾게 되는데 왜 이런 공간이 숨겨져 있는진 모르겠지만 앞으로 향하고 보는 주인공. 다행히 가려고 했던 차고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차고에서 기다리는 건 피투성이가 되어 나타난 어머니였습니다. 어딘가로 가려 하셨던 건지 자동차의 라이트가 켜져 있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다가 캐비닛 뒤에 있는 스위치를 찾게 되고 스위치를 내리자 지하에서 무슨 소리가 들립니다. 문에는 아버지의 글씨체로 들어가지 마라고 적힌 메모가 있었지만 차게 식은 어머니의 모습을 본 주인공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마침 욕실에서 얻은 열쇠가 딱 맞는 지하실의 문. 주인공은 자신의 집 밑에 이런 공간이 있었다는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그곳에는 여러 사람이 적은 것 같은 이상한 메모들 투성이었으며 사람으로 추정되는 보따리가 천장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피로 물든 도끼와 쇠지렛대가 있었고 주인공은 바로 경찰에 신고하지만 금방 끊겨버리는 전화. 게다가 갑자기 등장하는 누군가. 주인공은 재빠르게 캐비닛에 숨는 것에 성공했습니다. 다행히 그냥 지나가는 남성. 주인공은 어쩔 수 없이 남성이 간 길을 그대로 따라가게 됩니다. 그곳에는 한 무리의 시체가 뼈만 남은 채 기다리고 있었고 그들은 실패했다는 메모가 곁에 있었습니다. 무슨 뜻인지 모르는 주인공은 더욱 앞으로 향하게 되지만 거기서 기다리는 건 가슴이 뚫린 채 죽어있는 아버지와 악마였습니다. 어머니와 아버지, 그들의 뒤를 이어 소중한 딸마저 목숨을 잃고 맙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악마로 인해 죽어나가는 한 마을의 이야기, 그 중에서도 주인공의 가족이 겪은 비극에 대한 게임이었습니다. 과연 사람들을 죽게 만든 것은 진짜 악마였을지, 혹시 한 소녀의 눈에는 이 많은 사람을 죽인 누군가가 그저 악마로 보인 것은 아닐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을 지켜봐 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별 다를 것 없는 백수새끼 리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공포게임 아냐. 나 공포게임 유튜버 아냐. 나 종합게임 유튜버야. 그냥 돈이 없어서, 그냥 돈이 없어서, 그냥 돈이 없어서 무료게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구독해줘, 그러니까 후원해줘. 농담이야, 그냥 보기만 해줘도 고마워. 사실 농담 아니야, 진짜 구독해줘. 너 없으면 내 방송 망해, 너 없으면 내 유튜브 망해, 너 없으면 내 인생 망해, 너 없으면 내 인생 망해.